Hello 구독자 여러분, 코브입니다. 게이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물건을 꼽으라고 한다면 아마 대부분이 게임을 구동시켜주는 컴퓨터와 콘솔 기기를 꼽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만약 사용하고 있던 콘솔이 갑작스럽게 고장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도 그 원인이 내가 관리를 잘못한 것이 아닌 돈 주고 구매한 게임에 의해 망가졌다고 하면 정말 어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심각한 버그와 오류들로 유저들의 콘솔과 PC를 박살내버린 위험한 게임들에 대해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들이 있는지 바로 시작해볼까요? 발매되자마자 큰 이슈를 몰고 왔던 앤썸은 정말 여러모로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게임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과장된 광고와 부족한 컨텐츠, 그리고 쉴 새 없이 튀어나오는 각종 버그 등 게임사가 해선 안 될 모든 것들을 종합시킨 게임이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이 많은 단점들 중에서도 가장 정점을 찍었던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콘솔 먹통 오류였는데요. 이 게임은 초기에 일부 유저들의 콘솔이 수시로 다운되는 상황이 발생했고, 개중에는 콘솔 자체가 아예 먹통이 되어버리는 사례까지 나타났었습니다. 당시 이 문제는 피해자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던 상황이라 단숨에 뜨거운 감자가 되면서 많은 유저들을 공포에 빠뜨렸는데요. 결국 소니는 문제가 있던 게임들을 환불해주기도 했고, 사람들은 버그로도 모자라 콘솔까지 고장낸 최악의 게임이라고 비꼬면서 앤썸웨어라는 별명까지 붙이기에 이르게 됩니다. 이런 와중에 개발진들은 콘솔의 전원을 강제로 껐다 키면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 라는 개소리만 늘어놓고 있던 터라 유저들의 불만이 극에 달하기도 했는데요. 실제로도 개발진들은 사태의 심각성을 몰랐는지 원인에 대해 설명하기는커녕 SNS에서 뻔뻔한 태도를 보여 유저들에게 최악의 인상을 남겼습니다. 물론 후에 개발진들이 패치를 내놓으면서 사태를 어느 정도 해결하긴 했지만 앞서 보여준 개발진들의 태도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실망했다고 하네요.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는 전작인 콜 오브 듀티 블랙옵스 4보다 훨씬 발전한 그래픽을 보여줘 흥행에 성공한 작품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흥행과는 별개로 엑스박스를 사용하던 유저들에게는 최악의 게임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당시 엑스박스를 사용하던 유저들은 모던 워페어를 틀면 본체에서 격한 구동음이 울렸다고 하며 심지어는 콘솔이 다운된 이후 재부팅되지 않는다는 장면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Bus is about to shut off.
Why?
So I'm back.
My game is frozen. Oh, it did it again! <laughs>
이에 유저들은 triple A급 스튜디오가 이런 심각한 버그를 안 고치고 출시하다니 정신 나간 것 같다 라며 엄청난 분노를 표출했는데요.
일부는 게임의 사양이 엑스박스 1의 스펙을 초과해 본체에 부담을 주면서 과열로 인한 파손이 일어난 게 아니냐라는 추측을 했지만 엑스박스 1은 플레이스테이션 4보다 기본 스펙이 높았기 때문에 단순히 추측으로만 머물게 됩니다. 문제가 계속되자 개발진은 엑스박스와 게임 사이에서 일어난 충돌 현상은 사실임을 인정하고 급하게 패치를 내놓으면서 사태를 수습했다고 하네요. 이런 비슷한 사례로는 보더랜드 3도 있습니다. 이 게임도 모던 워페어와 마찬가지로 콘솔 버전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면 평소보다 과한 구동음이 울리고 본체가 과열되어 콘솔이 다운되는 상황이 빈번하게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이 같은 현상은 특히나 엑스박스에서 자주 일어났고 모던 워페어와 마찬가지로 유저들은 개발진들에게 항의를 하게 됩니다. 이에 보더랜드 개발사는 모던 워페어와 달리 사태가 커지기 전에 문제를 해결하면서 마무리하긴 했는데요. 하지만 게임의 인지도가 높은 만큼 이 문제는 국내에서도 금방 화제가 되어 앤썸의 재림이냐며 욕을 들었다고 합니다. 엑스박스로 게임을 즐기던 분들은 내 콘솔에도 이상이 생길까봐 불안에 떨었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콘솔 벽돌 문제로 인해 집단 소송으로까지 이어졌던 게임을 소개해볼까 하는데요. 파이널 판타지 13은 수려한 그래픽과 연출로 발매 전부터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던 게임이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출시된 게임은 기대와 달리 갑자기 게임이 동결되는 버그가 걸리더니 그대로 작동을 멈춰버리는 사태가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당시 북미 유저들은 게임 한번 돌렸다가 난데없이 골로 가버린 플레이스테이션을 보고 정말 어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게 한두 명이면 모를까, 이러한 증상이 계속해서 늘어나자 유저들은 다니엘 울프라는 유저를 대표로 피해자들을 모아 스퀘어 에닉스와 소니에게 단체 소송을 걸게 되는데요. 소송의 내용은 파이널 판타지 13이 2010년 3월 9일에 출시된 이후 플레이스테이션 3의 게임 시스템에 심각하고 광범위한 피해를 초래했으니 총 500만 달러, 한화로 약 61억 원을 지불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황당한 것은 스퀘어 에닉스와 소니가 서로가 서로에게 문제가 있다며 책임을 회피하더니 결국 노코멘트로 일관했다는 점이 있었는데요. 이후 엑스박스 버전에서도 비슷한 증상이 나오는 것이 확인되면서 콘솔이 아닌 게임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 라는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지만 양측 모두 소송에 대해 어떠한 구체적인 의견도 발표하지 않아 누구의 문제인지 제대로 밝혀지지 않은 채 묻혔다고 합니다. 이 사태로 인해 파이널 판타지 13은 그 게임성과 별개로 북미판 유저들에겐 최악의 게임으로 남게 되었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국내에서 아주 많은 이슈와 논란을 몰고 왔던 게임을 하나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이 게임은 비록 콘솔을 직접적으로 망가뜨리진 않았지만 그에 버금갈 만큼 심각한 문제를 가져왔는데요. 서든어택2는 과장된 광고와 섹스 어필, 그리고 엄청난 수준의 버그와 발적화를 선보였던 최악의 게임이었습니다.
이 게임은 진짜 앤썸 뺨칠 정도로 수많은 오류를 일으켰는데요. 이 중 가장 대표적인 문제는 다이렉트 X 관련 문제였습니다. 다이렉트 X 10과 11 버전을 지원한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지원이 안 되어서 게임 실행을 할 수 없었다는 점도 웃겼지만 어째선지 겨우 게임을 플레이하고 나면 다른 게임이 실행되지 않는 어처구니 없는 충돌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는데요. 이에 유저들은 서든어택2가 다이렉트 X 관련 그래픽 드라이버에 손상을 가한 게 아니냐라는 의심을 하게 되었는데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니 아니나 다를까 다이렉트 X를 재설치했을 때 문제가 해결되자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또 여기에 그치지 않고 백신 프로그램인 어베스트에서는 서든어택2를 악성 코드로 차단해버리면서 게임 자체의 안정성까지 의심을 받게 되었는데요. 심지어는 발적화가 너무 심해서 서든어택2를 켜고 녹화를 한다거나 아니면 어떠한 다른 프로그램을 돌리면 프레임이 미친듯이 떡락해 게임 플레이 자체가 불가능해지기도 했죠. 웃긴 점은 다른 게임들은 문제가 발생하면 패치를 내놓아 사태를 잠재우기라도 했지만 이 게임은 서비스를 종료시키면서 사태를 수습했던 여러모로 대단한 게임이었습니다. 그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서든어택2는 유저들에게 백신 프로그램도 인정하는 진정한 갓겜이라고 불리게 되었다고 하네요. 여담으로 개발사인 넥슨은 메이플스토리2에 이어 서든어택2까지 연달은 흥행 부진으로 엄청난 적자와 함께 최악의 침체기를 맞이했다고 합니다. 앤썸도 그렇고 서든어택2도 그렇고 게임을 출시할 때 기본적인 안정성 점검은 제대로 해줬으면 하네요. 여기까지 이번 영상에서는 수많은 버그와 오류들로 유저들의 콘솔을 박살내버렸던 최고의 갓겜들을 소개시켜드려봤는데요. 게임 때문에 콘솔과 PC가 고장난다니 게이머에게 있어서 이보다 더 끔찍한 일이 또 있을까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게임이 가장 황당하셨나요? 지금까지 코브 채널의 코브와 목소리 담당 히유였습니다.
Brother, what you thinking? Leave that old record spinning. You feel the rhythm.